안녕하십니까, 문종상입니다. 충청남도 청양군에 위치한 칠갑산에 왔습니다. 천장호 출렁다리 주차장에 주차하고 정상 칠갑산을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이 칠갑산의 명물 천장호 출렁다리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고추. 천장호수를 건너서 안내 표지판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데크길을 시작으로 가파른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니까 설익은 달의 열매도 보입니다. 등산 시작한 지 1시간이 넘었습니다. 정상까지 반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갖고 조금 걷다 쉬고 조금 걷다 쉬고 더위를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칠갑산 오토 캠핑장에서 하룻밤을 잤는데요. 밤에 천둥 번개가 엄청 많이 쳤습니다.
정상까지 800m 남았습니다. 칠갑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칠갑산 해발 561m. 천장호 출렁다리 방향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도 그렇고 등산 코스도 탁 트인 시야가 거의 없습니다. 칠갑산은 겨울 산행이 어울리는 산인 것 같습니다. 여름 산행으로는 추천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밤에 비가 와서 그런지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천장호가 보이는 전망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고추도 보이고요.
천장호 호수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시간도 많이 지체되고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오늘 등산 거리는 왕복 8km 조금 안 되고요. 등산 시간은 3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칠갑산 등산하시려고 오시는 분들은 여름을 피하시고 가을이나 겨울 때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